인간으로서 무엇을 해야 하냐? 인간으로서 무엇을 바래야 하냐? 인간이란 무엇인가?
문화세계 창조와 학문 탐구, 시대와 기술, 인간과 문명의 조화를 뛰어넘어 또 한 번의 시대를 앞서 나갈 학문과 평화의 대장정을 열어갑니다. 경희의 이름으로 기억되리라. 경희사이버대학교.
한국, 나아가서는 동양적이요 세계적으로 이렇다 할 대학이 되는 것을.
더 나은 인류 문명의 건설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지난 20년. 경희사이버대학교는 누구도 가지 않은 길을 걸으며 수많은 최초 그리고 최고의 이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창조적 융합을 실현하고 교육, 연구, 실천의 조화와 균형을 통해 학문과 평화에 기여한 경희사이버대학교는 언제나 새로운 시대의 첫 발을 내딛는 대학으로 세계적 미래대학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이끌어온 경희사이버대학교의 20년. 변화와 창조의 힘으로 세상의 갈채를 받아온 경이로운 역사는 마침내 국내 최초 교육부 인증 3회 연속 최우수 대학에 선정되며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다가올 10년, 경희사이버대학교는 이제 더 큰 미래를 향해 또 한 번의 담대한 도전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지금 일상의 틀을 넘어서야 합니다. 재앙의 시대에 조응하는 공감과 실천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학문과 평화의 전통을 이어온 경희인의 소임일 것입니다.
기후변화의 재앙, 불평등과 갈등, 팬데믹의 위협, 이례적인 지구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의식의 대전환. 그것은 전통적 대학의 틀과 한계를 뛰어넘는 메타버시티, 초대학의 실천입니다.
Meta Space University, 공간의 제약을 넘어 전 지구의 캠퍼스화를 지향하는 초공간 교육. Meta Time University, 학문의 틀을 벗어나 더 큰 성취를 추구하는 초월 교육. Meta Technology University, 기술의 발전을 넘어 교육의 접목을 실현하는 혁신 교육. Meta Discipline University, 지구적 난제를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로 향하는 융복합 교육. 새로운 문명을 이루며 지구 공동사회를 실현하는 대학 그 이상의 대학, 메타버시티의 완성.
경이로운 오늘을 넘어 경이다운 내일을 성취하고 더 나은 미래, 더 큰 미래를 향해 경희사이버대학교가 힘차게 나아갑니다. 경희사이버대학교만이 할 수 있는 또 한 번의 비상. 경희사이버대학교.